자, 필자 주장인데 일단 예, 올림포스 2023 기출문제집 이고요. 이 내용은 이메일 쓰기 전에 반드시 검토하라 그 얘기인데, 자 볼게. 처음에 출판사 얘기, 출판사. 그 이메일로 넘어가. 같은 얘기야 이거. 자, 출판사 신문사에서 다음과 같이 알게 된다. 결국 인쇄물로 나오지 않았으면, 이메일 보내지 않았으면 그것은 실수가 아닌 거다. 같은 얘기. 이메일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하나 여기도 있잖아. 문장 삽입 여기 잘 나와 이거. 이 대상이 바뀌었잖아 지금. 물론 전체로 보면 같은 얘기인데 신문사 얘기다 이메일로 넘어가잖아. 이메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문장 삽입. 다음. 전송 버튼 눌러버리기 전까지 어떤 나쁜 일도 일어날 수는 없겠지. 여러분이 쓴 글에는 잘못된 철자, 사실 오류, 무례한 말, 명백한 거짓말이 있을 수 있지만, 마이너스 하지만 문제가 되지 않아요. <clears throat> 무관한 문장이 여기 잘 나옵니다. 심하게 여기 요 자리 잘 나오니까 그럴 수 있겠구나 생각하세요. 자, 여기 문장 삽입. 전송하지 않았으면 아직 그것을 고칠 시간이 있는 거예요. 실수가 아닌 거예요. 같은 얘기잖아, 빨간색. 어떤 실수라도 수정할 수 있고 누구도 결코 그 면을 모를 것입니다. 모르겠지 뭐. 자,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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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운동장 아니고 물론 이거 말은 쉽지만 행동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그럼 어떻게 하지 마? 아니, 그러나 해, 행동해. 이러 바뀌잖아. 그러니까 이게 물론과 그러나 항상 짝이에요. <clears throat> 응? 말은 쉽지만 행동은 어렵다. 전송이라는 거 여러분의 컴퓨터 가장 매력적인 명령어인 겁니다. 그러나 전송 버튼 누르기 전에 반드시 문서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의 깊게 읽어보세요. 됐어요? <clears throat> 요약. <clears throat> 이렇게. 너는 notice 주목할 수 있다. 알아차릴 수 있다. 실수를 뭐 하기 전에? 네가 hit the send key 누르기 전에. 그러니까 이러한 <clears throat> 근본적인 중요한, 그지? 다시 할게. It is fundamental. 그것은 중요하다. 뭐가 중요해? 시작. 리뷰. 조심스럽게 다시 보는 거. 뭐 하기 전에? 이메일을 보내기 전에. 오케이? 그래서 notice랑 fundamentally 빈칸 채우는 거 나왔어요. 알았지? 자, publishing house 신문사, 그래? 아, 출판사, 출판사. 그다음에 at the newspaper 신문사에서 너는 다음을 배운대. It's not mistake if it doesn't end up in print. <coughs> 실수 아니야, 잘못 아니야. 네가 있잖아. 그 만약 그게 있잖아. 출판되지 않으면 end up ing인데 원래 그지? End up being in print. 결국 출판되지 않는다면 실수는 아닌 거야.
이게 이제 이게 의미하는 거를 찾아라 나왔었단 말이야. 그래서 ensure 확실히 체크하는 것이다. content를 sending an email, 이메일 보내기 전에. 요거 나왔습니다. 알았지? 함축의미 찾아 쓰세요. 그래서 객관식 나왔었어. <clears throat> Same for email, 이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깃발 꽂으세요. 여기도 이메일로 바뀌니까. Nothing had 아, bad can happen. 어떤 것도 <clears throat> 나쁜 어떤 것도 일어나 발생할 수 없다. 만약에 네가 send 키를 누르지 않으면. 그래서 nothing 자리에는 anything을 쓸 수가 없어. 근데 어떤 학교야? <clears throat> 한 학교에서 anything unpleasant cannot occur로 바꿔치기 했어. 이 자리에. 맞아 틀려? 맞는 거야. 맞는 거야. 또는 빈칸 나왔어. 야, 빈칸이었던 것 같아. 빈칸. 어떤 것도 잘못된 건 없어. 뭐 이게 없다니까 nothing 이게. 어떻게 해야 돼? Nothing은 no는 not과 any를 합친 말이야. Any와 not. <coughs> 나쁜 어떤 것도 발생할 수 없어. 이 말은 불쾌한 어떤 것도 일어날 수 없다. 그지? Cannot. 만약에 네가 send 키를 누르지 않으면. 네가 썼던 것은 misspelling이고 사실의 오류고 뭐야, 무례한 어떤 그 뭐야, 논평, 그 다음에 분명한 거짓말, 그 다음에 아 그러나 그것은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보면 다른 학교, 자, it doesn't matter잖아. 이걸 갖다 matter로 딱 해놓고 밑줄 쳤다. 틀렸지. 그래서 정답으로 나왔던 문장 it doesn't matter, doesn't matter가 정답인데 matters라고 썼기 때문에 틀려 썼어. 그다음 여기 요 문장 문장 삽입 알아두고 그 요 문장과 요 문장 사이에 무관한 문장이 아까 출제됐다고 얘기했어. 만약에 너가 <clears throat> 보내지 않으면 그것은 여전히 시간이 있는 거야. To fix it, 고칠 시간. Fix 밑줄만 쳤단 말이야. 어휘 문제에서 밑줄을 쳤는데 답으로 나오지 않았다는 거. You can correct. 너는 뭐 할 수 있다? 수정할 수 있다. 어떤 실수든. Nobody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할 것이다. 그 차이를. 그 차이를. 오케이? 여기서 말하는 차이는 뭐 변화 정도가 되겠죠. 그죠? This 이것은 뭐다? Easier 더 쉬워. 행해지는 것보다. 그죠? 더 쉽게 말들 수 있다. 물론 send는 너의 컴퓨터의 가장 attractive 매력적인 명령어이다. 이때도 attractive 자리에 unappealing 하면 안 되겠지, 그지? 오케이? 다음. 하지만 너가 hit the send 키를 누르기 전에 make sure 확실히 해라. 너가 너의 document를 뭐야, 조심스럽게 한번 마지막으로 읽도록. 확실히 해. 뭐 네가 읽도록 너의 문서를 조심스럽게. 이때 closely를 carefully로 바꿀 수 있지. Closely를 세밀하게 면밀하게. 그러니까 그게 나왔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